야. 마우스?
마우스 어디 있어, 승우야? 마우스. 마우스 찾았어? 마우스 어딨지? 마우스 없어졌다.
응?
마우스 없어졌어. 나왔어? 어? 없어졌다. 마우스 어디 있어?
얍.
마우스, 마우스 없어졌다.
마마유.
마우스? 마우스도. 링?
마우스 어디 갔어? 마우스 어디 어디?
저기.
치우기. 재밌네. 재밌어 죽네, 우리 애기.
이거 좀 더.
어? 여기 있나? 여기 있다. 어? 없어졌다. 마우스 여기 있네.
에잉?
끝. 삐삐해.
응?
삐삐.
또.
여기다. 카메라에다 삐삐.
카메라에 삐.